안녕하세요. 바둑학원의 박원장입니다. 중급자도 풀 수 있는 중급 묘수풀이, 오늘 문제도 풀어볼 건데, 이 묘수풀이가 우리가 생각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자리가 많죠. 자, 그 뜻은 이런 문제들의 묘수의 핵심이 첫 수에 굉장히 많이 분포되어 있다는 뜻이에요. 그래서 오늘 문제도 이 문제, 지금 하변이 굉장히 넓어서 암담해 보이지만 첫 수만 딱 찾아낸다면 진짜 엉킨 실타래가 사르륵 풀리듯이 풀리니까 여러분들 충분히 수읽게 보시고 풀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럼 어떤 문제인지 바로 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이 문제를 보면은 이 흑 한 점이 죽으면서 백이 이 중앙 쪽에 한 집을 갖고 있고요. 하변 쪽에 아주 넓은 궁도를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어려울 수가 있죠. 자, 일단 가장 단순하게 해도 근데 은근히 또 풀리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찌르고 막을 때 이 한 점만 끊어도 백이 지금 연결하면 내려서 뭐 이렇게 쉬운 걸 묘수라고 냈습니까? 할 수 있는데, 자, 이게 또 잘 안 되죠. 왜냐면 여기까지는 뭐 좋은데 백이 여기서 일선으로 호구치는 아주 멋진 맥점이 하나 있다는 거죠. 내리면 막아서 두 집 내 살았고요. 이거 젖히면 되지 않습니까? 이 젖히는 수가 이게 이제 초급 묘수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. 이 끊는 수가 아주 멋진 수예요. 단수 치고 나갈 때 이걸 끊어야 되는데 이 4번의 돌이 아주 절묘하게 위치해서 잡히니까 결국에는 끊었을 때 단수 치고 끊지 못하고 뒤로 단수 칠 수밖에 없으니까 백을 살려주는 그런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. 자, 그래서 요수는 백에 아주 멋진 한 방이 있어서 안 되고요. 아주 많이들 여기를 생각하지 않았을까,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여기 둔 수의 의미 뭐죠? 이으면 넘어가서 끝이다 이거예요. 그죠? 물론 우리가 백이 젖히는 수를 조금 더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, 뭐 어쩌죠? 젖히면 끊고요. 나갈 때 여기 하나 찔러 놓고 젖혀간다면 기가 막히게 백을 연단수를 이용해서 잡을 수 있으니까 오늘의 정답은 이겁니다. 하지 않죠. 왜냐하면 여기에서 백이 이걸 살리는 게 아니에요. 이 한 점 너 가져라 하고 뒤를 막아서 버티는 작전이 있다는 거죠. 그러면 흑이 이 4번 돌을 잡을 때 단수치고 딸 때 여길 젖혀간다면 이 세 줄 형태가 돼서 집이 난다는 거죠. 흑이 이런 거 막 다 해봐야 의미 없고요. 여기 젖혔을 때 뻗어준다면 결국엔 사는 형태죠. 이거 한 집 없앤다 하더라도 별거 없어요. 이으면은 역시나 백이 깔끔하게 사는 모양이 됩니다. 그죠?
그렇다고 여길 붙인다. 네, 이 수도 맞고 끊을 때 또 일선으로 호구 치면 그만이기 때문에 잘 안 되죠. 아마 유단자분들 중에 많은 분들이 생각할 만한 수가 바로 이 자리예요. 이 자리를 두는 순간 백이 살 수 있나 생각이 들어요. 이거 막아봤자 여기 하나 살짝 뻗은 다음에 막을 때 건너붙임 한 방이면은 흑이 넘어가면서 아주 손쉽게 잡을 수가 있죠. 저도 이 수가 정답이 아닌가 했는데, 자, 요 수가 어떻게 진행이 됐냐면 내렸을 때 백이 여기를 껴붙이는 뒷맛이 하나 남아 있더라고요. 아, 요 수 재밌어요. 그죠? 흑이 일단 뭐 이렇게 내리는 수는 뒤에 활용당해서 여기 집이 나니까 지금 흑도 일단 연결하는 건데, 그때 백이 여기를 꽉 이어주면서 이 넘어가는 수를 계속 보는 거예요. 넘어가면 뭐 여기서 집 내는 거 일도 아니죠. 그죠? 자, 그렇기 때문에 흑도 이 비마를 이용해서 공격하는 이런 수법들이 있는데, 자, 여기서 어떻게 하죠? 여기서는 일단 여기를 하나 건너 붙이는 이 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넘어갔을 때 백도 이렇게 넘어가는 수가 있다는 거죠. 그래서 흑이 여길 내려서 막는다. 그러면 백이 이렇게 두면 또 죽지만 가만히 또 호구치는 아주 멋진 수가 남아있기 때문에 두면은 한 집 내서 살 수가 있죠. 아, 변화 굉장히 복잡한데 결과적으로 이 구자 강력하지만 이쪽에 뒷맛이 남아있기 때문에 결국 안 돼요. 자, 근데 요거 수읽기 하기 전에 이미 정답을 찾으신 분들은 아유 뭐 이렇게 쉽습니까 하고 찾으셨을 거예요. 첫 수가 어디냐? 바로 여기를 붙이는 수예요. 이 수는 실전 맥에서도 상대 진영을 파괴하는 수 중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 유형 중 하나입니다. 자, 여기 둔다면 백이 연결할 때 흑도 연결해서 죽었죠. 네, 두면 죽었어요. 입구자 둬봤자 맞고 집 낼 때 한 집 없애준다면 이거 뭐 이런 거 열심히 해봤자 결국에는 다 죽는 그런 모양이 된다는 거죠. 자, 그럼 여기 붙였을 때 반대로 막으면 어떡합니까? 네, 이건데 물론 이렇게 하면 백이 살겠죠. 하지만 당연히 흑은 키워주는 게 아주 좋은 수고요. 백이 위로 막아간다면 이것도 안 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키워줍니다. 두면 넘어가서 쉽게 다 잡을 수 있고요. 여기 젖혔을 때 우리가 또 실수하지 말고 아이고 맛있겠다 하고 여기 끊다가는 백이 6번 돌을 호로록 살려가면서 좋은 결과가 이상해지니까 여기서는 흑이 옆으로 막아주는 게 아주 좋은 수라는 거.
뭐 여기 둘 수는 없죠. 여기 두고 패도 안 되기 때문에 백도 그럼 연결했을 때 흑이 넘어간다면 이 백 전체를 아주 쉽게 잡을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문제 정리해드리면 묘수의 핵심은 첫수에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여기 붙임의 맥을 이용해서 첫수 찾아주신다면 여기 연결하면 넘어가서 그만이고요. 백이 뒤쪽을 막는다면 계속 키워준 다음에 옆으로 딱 막아주는 이 한 수로 이 백 전체를 잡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. 네, 오늘 중급 묘수풀이 여기까지고요. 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문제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